네, 안녕하세요. 빨간축구입니다. 어느덧 네, 4월도 거의 끝나고 있죠. 벚꽃도 이제 다 떨어지고, 네, 5월 어린이날, 어버이날, 스승의 날, 네, 일정은 많은데, 네, 돈은 없고, 네. 네, 4월 5주차 공모주 실권주 일정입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4월 마지막 주, 네, 공모주 청약은 없고요. 네, 신한, 신영, 상상인 스팩 3건, 그리고 4x4 상장 있죠. 뭐, 4x4는 다들 몇 주 못 받으셔가지고, 뭐, 수익을 주긴 할 텐데, 네, 따상상을 간만에 보여줄지는, 네. 네, 5월 달에 공모주 일정이 조금 쌓였죠. 쌓이기는요. 네, 한국투자, NH, 대신, KB, 신한, 하나, KB, IBK 정도만, 네, 특이한 거고요. 나머지는 다 있을 테고, IBK는 가끔 하니까 없을 수도 있고, 네, 근데 뭐, 코넥스 이전 상장이기 때문에, 그닥 뭐, 네. 하여간 나중에 찬찬히 하나씩 뜯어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뭐, 특별히 확 땡기는 종목이 보이진 않아요, 사실요. 네. 그리고 4월 마지막 주에 다원시스, 네, 유상증자, 실권주 청약 일정이 있긴 한데, 뭐 실권이 나봐야지 청약을 하는 거고, NH투자, 그리고 5월 달에 솔루스 첨단 소재가 보이긴 하죠. NH투자, 유진, 하이 있는데, 어차피 뭐 실권주는, 한개증권사만 있으면 되고요. 다 통합해가지고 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, NH투자증권만 있다 그러면은 유진 하이증권 계좌는 뭐 필요가 없겠죠. 네, 그리고 참고로 한투 해외 주식, 네, 뭐 이벤트 신청은 끝났고 신청한 분들, 4월 달에 안 한 분들 마지막 주에 잘 하셔야겠죠. 혹시 프리마켓 신청한 분들은, 네, 일정에 따라서 잘 하셔야 될 것 같고, 뭐 당첨 확률은 극히 적지만 뭐 혹시나 하는 요행으로, 네, 그나마 먹을 거 없는, 네, 공모주 시장에서, 네, 뭐 한투 해외 주식이라든지 기타 등등 이벤트, 증권사 이벤트들, 최대한 지어 짜내고 짜내서, <laughs> 네, 찾아내서, 네, 어떻게든지 뭐 재미를 만들어 가야죠. 네. 네, 하여간 뭐 주말에 시간이 되면은, 네, 증권 신고서도 5월달 거, 네, 조금씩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하나씩 미리미리 조금씩 봐놔야지. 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